안녕하세요. 아이디어 창작소 도깨비입니다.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메이커 프로젝트는요, 바로 아두이노를 활용한 따라하는 로봇팔 만들기입니다. 이미 주변에서 제품 생산이 자동화된 스마트 팩토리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. 바로 이 로봇팔이 스마트 팩토리의 주역입니다. 아시다시피 로봇팔이란 각 관절마다 모터가 붙어 정해진 동작을 반복하는 것인데요. 어떤 방법으로 로봇팔들에게 동작을 가르치는 걸까요? 또 어떤 장점과 한계점이 있길래 로봇팔을 사용할까요? 그리고 내가 직접 이 로봇팔을 움직이도록 코딩하는 것이 어려울까요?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이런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도록 같이 로봇팔을 처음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과정에서는요, 로봇팔에 필요한 부품을 하나씩 직접 만들어 보고 그 부품들을 순서대로 조립해 볼 예정이고요. 코딩을 정말 하나도 모르는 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블록 코딩을 활용해 센서와 모터를 작동시키는 실습을 할 예정입니다. 마지막으로 로봇팔의 각 관절과 센서를 연동하는 코딩을 적용해 움직임을 복사하는 로봇팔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. 그렇다면 실습을 위한 부품은 어떻게 준비할까요? 가장 기초가 되는 도면을 준비해야겠죠? 영상 아래쪽에 부품 구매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네이버 검색창에 아이디어 창작소 도깨비를 검색하신 후 쇼핑 탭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. 보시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 방법, 저희가 준비한 도안과 조립 설명서를 구매하셔서 파일을 받아 직접 부품을 준비하시는 방법과, 두 번째 방법, 직접 제작이 어렵다면 저희가 부품을 전부 제작한 후에 보내드리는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주변에 가까운 메이커 스페이스를 이용하시면 쉽게 제작이 가능합니다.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요, 부품을 구매하기 전에 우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서 원리를 먼저 익힌 후 이해가 다 된 것 같다 싶으실 때 그때 구매하셔서 직접 테스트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강좌인 따라하는 로봇팔 원리의 이해부터 시작해 볼까요?